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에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거부한 유대인들의 불신앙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삼십칠 절을 보시면 여전히 그를 믿지 않았다는데 미할내용은 그들이 계속적으로 믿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빛에 대한 뻔뻔스럽고 완고한 거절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을 거절한 것은 이제 시작이 된 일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불신앙을 가져다 준 결과가 되는 것이죠. 삼십팔 절입니다. 삼십팔 절은 우리가 전하는 것을 드러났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어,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의 인용입니다. 이사야는 메시아에 관해 대한 예언인데 곧 고난받는 종 메시아에 관해 예언에서 하나님에게서 세움받은 주의 종이 이스라엘의 영적 무지와 불신앙의 두꺼운 벽에 부딪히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전하는 것은 사도의 말, 즉 주님의 팔은 예수님의 능력에 의한 표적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진리나 그가 행하신 기적도 유대인들은 믿지, 믿게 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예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만다는 것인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은 이미 성취된 것 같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따라서는 목적과 결과를 나타낸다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는 우리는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삼십구 절에는 그들이 믿을 수 없었던 이유인데 두 번째 이사야서 인용을 하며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불신앙을 언급하면서 인용하셨죠. 이 이사야의 예언은 그가 성전에서 본 하나님에 대한 영광스러운 환상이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성부와 성자의 관계에 있어서 한 몸이신 하나님에 대한 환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성부의 영광이신 동시에 성자의 영광이라 했으며 따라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것은 곧 예수님이셨습니다. 절입니다. 사십 절은 그들이 눈을 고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란데 그 당시의 사람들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악을 선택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인데 여기에서 완악하게 만드셨으니는 화석이 된다의 뜻이라고 합니다. 만일 사람이 하나님에게 대해 자신의 의지로 마음을 닫아버리면 하나님에게서 끊어지고 화석이 되고 만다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사십이 절을 보면 지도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소수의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이 참된 것이 아니었죠. 그 이유는 바리새인들 때문에 출교를 당하게 될까봐 두려워서 믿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을 더 좋아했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인 숨은 제자들로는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였다면 그들의 마음은 그렇게 약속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는 어, 십이 장 마지막 칠 절은 요한복음서의 주요 내용들 중에 일부를 반복하고 요약한 것이므로 새로운 가르침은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로 외쳐 불신앙과 천박한 믿음의 위험성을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인 유대인들에게 하신 최후의 말씀이죠. 이 부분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째로는 나를 보고 믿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고 믿는 것이다 라인데요. 어, 이것은 요한복음의 중심 사상 중 하나이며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본다는 육적인 아니 영적으로 보는 것이며 상고해 보고 경험하는 것이며 알게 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빛에서 세상에 온 나를 믿는 사람들은 어둠 속에서 머물지 않는다는데, 예수님의 속성과 선재성, 사명을 나타낸다는 빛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은 어둠에 머물게 된다는 것입니다. 왔다는 완료형으로서 그가 오신 것은 계속적인 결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인데요. 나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오지 않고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입니다. 심판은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아니며 구원이 또 다른 측면이기도 하죠. 그림자를 만드는 것이 태양이 빛을 비추는 목적은 아니지만 그림자가 생기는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거나 믿지 않을 때에는 그의 말씀이 직접 그들을 심판하죠. 불신자는 죄의 값으로 이미 정죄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는 심판하지 아니하시지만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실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내가 말해야 할 것과 어떻게 말할 것인가를 명령하였다고 사십구 절에 나와 있죠. 예수님의 말씀은 아버지께서 그에게 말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므로 그 말씀을 거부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며 마지막 날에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즉 신앙에 의해 의롭다 함을 얻고 불순종, 즉 불신앙으로 정죄함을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명령을 순종하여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 명령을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이라고 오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도 생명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함으로써 세례자 요한의 증언에서 시작된 예수님의 공적 전도는 유대인들의 거절과 불신앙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십이 장은 끝이 납니다.